대회전도 가능하겠고요 직접 수가능하겠고요 예, 직접은 구사 안할것같고요 파이브 쿠션으로 구사를 할것 같아요. 아, 지금 비껴치기를 이용해서 대회전. 예상하지 못했던. 예, 그렇네요. 좋아요. 지금. 아, 김경렬 선수가 국내 랭킹 1위지만은 아, 랭킹 포인트가 지금 현재 262점이거든요. 조재우 선수가 248점, 불과 14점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그러네요. 그래서 오늘 경기가 아, 승자가 벌써 이제 순위가 바뀌게 된다는 거죠. 만약에 조재우 선수가 이 대회 우승을 거머쥐면은 국내 랭킹 1위로 올라서게 됩니다. 이제 자 그게 또옆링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은 대회전도 가능하고요. 그렇죠. 대회전 짧게 공략할 공산이 크고요. 그렇지 않으면 얇은 두께로 아, 직접 공략을 했어요. 좋아요. 이런 얇은 두께를 적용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뭐 같이 자, 자신감이 충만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아, 훈련이 많이 되어 있다라는 그러한 증거를 볼 수가 있겠네요. 지금은... 자, 앞으로 기인 쪽으로, 예, 포크숏으로 구사를 해야 되는 건 같죠? 두께가 좋아야 됩니다. 속도 좋고요 각도 좋아요. 계속 뜨죠? 아, 우 아, 님부터 지금 치고받는 공방전이 시작됐는데요. 제가 전에 한번 말씀드렸던 기억이 나는데, 아, 영인 백옥살배 때 조재호 선수와 김경일 선수의 준결승 장면이 생각이 나는데요. 아, 조재호 선수가 초구를 잡아서 무려 17득점을 하면서 기선을 완전히 가져갔어요. 김경일 선수를 상대로 해서. 위치가 너무 좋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좀 되돌아오기 플레이트샷이 가능할 것 같은데요. 네, 원백클샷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너무, 너무 많이들 네. 이건 뭐 아마추어 분들도 많이 활용하시는 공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만 해결이 된다라면 뭐 거의 득점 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공의 배치였습니다. 아 그러면서 자 다음 공. 자, 지금 김경률 선수 안타까운 것이 사실 아까 그 비껴치기를 이용을 해서 저희들도 그렇게 예상을 했지 않습니까? 짧은 쪽으로 구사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이도저도 만만치 않았기 때문에 수비를 염두에 둔 공격이 진행이 됐었는데 그게 아, 정확하게 수비가 되지 않았더라고 지켜보죠. 공의 배치 너무 좋아요. 저는 자주, 자주 말씀드리는 게 포지션의 기본이라고 하는 것은 수고 1 적고 2 적고가 테이블 중앙에 움집혀 있고 모여지는 게 아, 바람직하다라고 저는 그렇죠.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 엿돌리기. 자 지금 그렇죠. 두꺼운 두께로 자, 일적대의 움직임을 <laughs> 가져. 연속 3점6대6 동점. 3인닝에서 김경호 선수가 먼저 일단은 득점을 하지 못했고, 지금은 옆돌리기 나와 있습니다. 예, 조재호 선수 기회인데요. 어? 지금 공이 잘 들어가게 되면 다음 공 포지션이 이루어지죠? 그렇죠. 지금 공의 모양에서 다음 공 포지션은 뭐 기본적으로 염두에 두고 공격을 할 겁니다. 이렇게 역시 들어가면서 얇게, 그러면서 정확하게 정말 원했던 대로 포지션이 나와 있습니다. 예. 지금 안쪽으로 맞았더라면 지금보다 조금 불만족스러운 포지션이 됐을 텐데 바깥쪽으로 공이 수구가 맞으면서 다음 포지션이 완벽해 졌어요 자 직접 구셔를 했죠 이거 구션도 지금 되죠 뭐 지금 공도 뭐 무난할 것 같은데 두 가지 유형이 있는데 뒤로 돌려치기 하고 지금, 어치는 모양이 지금 눈에 들어오거든요. 끌어쳐서 그렇죠, 바로, 그, 옆 돌리기로 예. 하는 경우도 있고. 빨간 공을 이용을 해서 뒤로 돌려치기가 보이고요 아, 자, 빨간 덜관... 공을 예. 제일적으로 선택을 했네요. 그럼 직접 스리구션으로 구사를 하겠다라는 얘기죠. 지금 같은 스트록이 상당히 또 우리들이 많이 알아야 될것 같은데. 강하게, 절대 지금 소리야. 나가지 않았거든요. 그렇습니다. 강하게 나갈수록 확률이 떨어질 수 밖에 없는 것이 일조구가내 일에 근접해 있다 라고 하는 것은 수구의 변화를 많이 그 충동적으로 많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부드럽게 놔줘야만 이 수구의 진행을 정확하게 보낼 수가 있습니다 4점. 직접. 대유 낙점 앞서가고 있는 조재우 다시 를 걸려치기 길게 보네요 네 부드럽게 구설을 했고요 다음 포지션 또 좋아질 수가 좋네요. 없네요 5점 선수를 경기하는걸 보시면은 너무 무리였고 너무 편하게 친다라는 표현들을 많이 하거든요 아, 지금도 직접 구사를 했네요. 좋아요. 연속 6점. 먼저 치고 나가는데요. 지금 조조선수 벌써 3점, 3점, 3이닝에서 현재까지 6점. 3이닝, 3이닝 끝나지 않은 상황에서 벌써 12점 나왔습니다. 자, 옆돌리기 직접 구사를 해야 되는 것 같은데요. 자, 회전력. 회전력이 살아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서, 3쿠션에서는 회전이 풀려줘야죠. 아, 아 네. 대단해요. 네, 지금 같은 공의 모양이 공, 공부 재료거든요. 네. 사실, 각도가 작았기 때문에, 원에서 2, 2까지의 회전력을 살려주면서, 아, 3쿠션에서의 회전력을 풀, 풀어줄 수 있는, 당점과 스트럭이 필요했던 그러한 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앞돌리기, 또 잉글리시로 구사를 했어요. 네. 네. 공격 이후 접종과 실패했을 때 상대방에게 가는 공들이 굉장히 기본적인 공의 배일이 되고 있어요. 아주 안 좋은 현상이죠. 지금 김경수 선수 입장에서는 100% 공격에 염두를 했기 때문에. 네, 안나치. 15대8. 다시, 피켓치기. 1족구의 두께. 3리쿠션으로 바로. 네, 좋아요. 올라옵니다. 네. 점이 되면서 매끄럽게 다음 공으로 연결되는 과정이 너무 보기 좋은데요. 두두루치기 또 나와있어요. 네네. 드디 보겠죠. 네, 여유 있어요. 한번 <laughs> 또 나왔습니다. 아, 오늘 조금은 김동현 선수에게 좀 불리하게 지금 경기가 저, 아, 진행되고 있다라고 보시도될것 같네요. 대회전, 뭐 이거는 정말 갈 데가 없죠. 그렇습니다. 선수보다 정말 좋은 경기로 좋은 선수들이라는 것이 여기니까 지오면서 본인이 득점하지 못하는 것이 딱 한인인 밖에 없어요. 예, 두 선수가 뭐자 조조 선수의 트리닝 어떤 자 아, 투뱅크샷 준비를 하나요? 예, 그런 것 같아요. 에. 그러면 장축, 단축, 음. 어, 일접구 흰색 공을 맞고, 수리쿠션이 된 이후에 빨간색 공. 네, 그렇습니다. 그게 지금 가능한가요? 쉽지 않아 보이는데. 네, 두껍게 맞으면서. 정확하게. 정확해요, 네. 자, 이렇게 되면서 또 다음 포지션이 완벽하게 형성이 돼버렸는데요 네, 지금. 두꺼운 두께로 맞으면서. 네, 예, 굉장히 굉장히 확률이 높아져 버렸죠. 지금 뭐 키스만 빠지게 되면은 뭐 영락없이 득점이 가능한 네, 뭐, 공이죠. 갈 곳이 없어요. 자 뒤에서 거슬러 올라오면서 득점이 돼야 됩니다. 그렇죠. 먹돌리기도 <laughs> 가능하죠. 예민한 두께가 요구되는 옆돌리기 굉장히 얇은 두께가 요구가 되는데요. 자 어떻습니까? 네, 좋아요. 좋아요. 어, 조재 선수 굉장히 몸이 가벼워 보이는데요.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스트록에 전혀 무리가 없고요. 수구의 움직임이 너무 안정돼 있죠. 어느새 두 선수 21대11 열점 차. 자, 지금 타임을 사용한 것 같은데요, 조지오 선수? 지금 조지오 선수가 이렇게 뭐, 느리게 엎드리지 않는 선수거든요. 애매해요, 지금요 네. 배열이요. 자, 뭘구사합니까 아, 짧게, 직접, 네, 들어갑니다. 자, 네. 아, 아, 저것 때문에 굉장히 고심을 하면서 시간을 할애를 했거든요. 지금 저와 같이 공의 아, 분리각이, 수구의 분리각이 형성이 되지 않으면 득점이 안 되는 공이거든요, 사실. 그러나, 이적구가 거의 마치듯이 스쳐 지나가면서 각도를 형성시켜주면서 득점이 되네요. 대단합니다. 다시 대회전. 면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네. 또 다시 득점, 연속 5점. 확실하게 달아나는데요. 아, 좋아요. 심지어들도 너무 완벽하고요. 지금 뭐, 나무래일 경 뭐, 잘못 구사했다, 잘못됐다라는 거를 뭐, 보기 힘들 정도니까요. 거의 완벽에 가깝게 공을 구사를 하고 있습니다. 대회전도 가능하겠고요. 직접수 네, 가능하겠고요. 직접은 구사 안할것 같고요. 파이브 쿠션으로 구사를 할것같아요 아, 지금 비껴치기를 이용해서 대회전. 아, 지금 예상하지 못했던... 예, 그렇네요. 좋아요. 지금 이걸 바로 도연을 치지 않았던 이유 보일 까요아요 네. 지금 1격과 2격구의 키스가 조금 불만족스러웠고요. 그리고 어, 지금 확률이 높다라고 판단한 것이 그냥 키스가 완벽하게 빠지는 형태의 공을 구사를 했으니까 그 다음에 필연적으로 형성될 수 있는 분리각을 계산을 한 거죠 음. 옆돌리기 자연스럽네요 <laughs> 그러면서 또 다시 대회전 포지션 야 거침이 없는데요 중간중간에 어려운 또 부분에서 깔끔하게 또 해결을 해주네요 대회전, 또 뭐, 갈 데가 없어요. 그렇죠? 정말 좋은 샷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속 8점. 오늘 벌써 8점짜리가 2개가 나왔습니다. 30점 경기에서. <웃음> <웃음> 그리고 짧은 인닝 그 가운데 8점짜리가 두번이 나왔다. 뭐칠게뭐 있겠습니까? 다시 한번 옆돌리기, 옆돌리기. 네, 이적구 위치가 너무 좋죠. 자, 커슬로 올라오면서. 네, 득점 됐어요. 연속 9점. 이렇게 되면 조조 선수가 어느 정도 승기를 잡았다고 할수 있겠죠. 뭐 어느 정도 승기가 아니라 뭐 거의 9분 농성까지 왔다고 해도 지금 과언이 아니거든요. 특히 그 조조 선수의 그몸 상태라든가 그런 거를 견주어 볼때 거의 다 왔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아, 지금 공도 괜찮아요. 들이돌려치기 직접 가겠죠? 예, 직접 가야 됩니다. 네, 정확해요. 아, 연속 득점이 2점 남았습니다. 네. 아니, 10점이 득점돼 가는 과정을 보시면은, 뭐, 이적구가, 어, 맞아서 득점이 될 때, 뭐, 얇게 맞고, 불안하게 맞고, 24점 차 조조 선수의 구위닝. 어, 옆돌리기를 이용한 대회전, 빨간공을 이용을 해서 뒤로 돌려치기 아, 모두 가능하겠고요. 그래도 코심을 하면서 아, 지금 목표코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빨간공을 선택을 할것 같은데요. 조조 선수가 20초 넘게 지난 이후에 치는 경우는 거의 없는데. 자, 약간 타격이 들어가야 될것 같은 그런, 약간 타격이 들어갔죠? 그럼, 직접! 성공! 자, 아, 빨간 공이 어디까지 단축을 갖다 올라오느냐인데, 이 정도면은 <laughs> 아. 뭐. 야, 뭐. 그렇습니다. 볼거 없죠. 그렇습니다. 예, 네, 지금 뭐 숨도 안 쉬고 엎드리는데요. 뭐, 끝났다. 이런, 어떤 그, 무언의 표시 아니겠습니까? 갈 데가 없어요. 예, 경기 끝났어요. 아, 부인 아. 님만의 대교 제기하는... 선수